천칠백육십이 년 오월 이십일 일 창경궁 뒤주 앞에 한 여인이 무릎을 꿇었습니다. 쉰여덟의 나이였습니다. 뒤주 안에서는 신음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녀의 아들 스물일곱 살 사도세자의 목소리였습니다. 여인은 울지 못했습니다. 소리내어 울 수도 없었습니다. 그저 뒤주를 바라보며 두 손을 모았을 뿐입니다. 팔 일 후 뒤주의 문이 열렸습니다. 아들은 이미 숨이 끊어져 있었습니다. 이 여인의 이름은 영빈 이씨, 사도세자의 생모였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자신이 낳은 아들이 남편의 명령으로 뒤주 속에 갇혀 죽어가는 것을 지켜봐야 하는 어머니의 심정을. 말릴 수도 없고 구할 수도 없이 그저 바라만 봐야 하는 무력함을. 영빈 이씨는 아들의 죽음 후에도 이 년을 더 살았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조선 왕실 최대의 비극인 사도세자의 뒤주 사건을 겪은 어머니 영빈 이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권력과 모성, 사랑과 의무, 그리고 살아남는 것과 죽는 것 사이에서 갈등했던 한 여인의 삶입니다. 이야기는 천칠백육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해 한양의 어느 중인 집안에서 여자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이유번, 역관 집안 출신이었습니다. 역관이란 통역을 담당하는 중인 계급의 직업이었습니다. 양반은 아니었지만 천민도 아닌 중간 신분이었습니다. 아이의 이름은 전해지지 않습니다. 조선시대 여자들은 대부분 이름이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특히 궁녀가 되기 전에는 더욱 그러했습니다. 소녀는 열다섯 살이 되던 해 궁궐에 들어갔습니다. 천칠백이십 년 숙종 말년이었습니다. 궁녀가 되는 것은 중인 집안 딸들에게는 나쁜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비록 평생 시집을 가지 못하지만 안정적인 생활이 보장되었고 운이 좋으면 왕의 눈에 들어 후궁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 소녀는 성실했습니다. 맡은 일을 묵묵히 해냈고 실수가 없었으며 조용하고 차분한 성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천칠백이십사 년 숙종이 승하하고 경종이 즉위했습니다. 궁궐은 혼란스러웠습니다. 경종은 병약했고 후사가 없었습니다.
일 년 후인 천칠백이십오 년 경종마저 승하했습니다. 연잉군이 왕위에 올랐습니다. 영조였습니다. 영조가 즉위했을 때 그의 나이는 서른한 살이었습니다. 젊은 왕이었습니다. 정비 정성왕후는 있었지만 후사가 없었습니다. 영조에게는 아들이 절실했습니다. 궁녀 이씨가 영조의 눈에 들어온 것은 이 무렵이었습니다. 정확한 시기는 알 수 없지만 천칠백이십오 년에서 천칠백삼십 년 사이로 추정됩니다. 이씨는 스물 중반의 나이였습니다. 미모가 특별히 뛰어나지도 않았고 재주가 남다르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조용하고 차분한 성품이 영조의 마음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 영조는 이씨를 가까이 두었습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궁녀 이씨가 임신한 것입니다. 영조는 기뻐했습니다. 정비 정성왕후와의 사이에서 자식이 없었던 터라 더더욱 기뻐했습니다. 천칠백삼십사 년 영조 십 년의 일이었습니다. 아이를 무사히 낳았습니다. 천칠백삼십오 년 일월 이십일일 아들이었습니다. 왕자의 탄생이었습니다. 왕자의 이름은 선, 후에 사도세자로 불리게 될 아이였습니다. 궁녀 이씨는 영조의 후궁이 되었습니다. 정식으로 후궁의 지위를 받았습니다. 아들을 낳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씨는 수기로 봉해졌습니다. 후궁의 품계 중 종우품에 해당하는 지위였습니다. 궁녀에서 후궁으로 신분 상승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씨는 교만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조용하고 차분한 성품을 유지했습니다. 영조를 극진히 모셨고 아들 선을 정성껏 길렀습니다. 영빈 이씨, 이것이 그녀의 정식 칭호가 되었습니다. 영조는 영빈 이씨를 존중했고 왕자는 건강하게 자랐습니다. 특히 첫째 아들 선은 영조의 총애를 한몸에 받았습니다. 천칠백삼십육 년 선이 두 살이 되었을 때 영조는 그를 원자로 정했습니다. 왕위 계승자로 지정한 것입니다. 천칠백사십구 년 선이 열다섯이 되었을 때 영조는 그를 세자로 책봉했습니다. 정식으로 왕세자가 된 것입니다. 영빈 이씨는 세자의 어머니가 되었습니다. 왕실에서 가장 높은 지위 중 하나였습니다. 정비 정성왕후가 아들이 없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영빈 이씨가 차기 왕의 생모였습니다.
그런데 사도세자가 성장하면서 영조와의 갈등이 시작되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에게 완벽을 요구했고 아들은 그 기대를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영빈 이씨는 그 사이에서 괴로워했습니다. 두 사람의 갈등을 해결할 수 없었습니다. 사도세자의 상태는 점점 악화되었습니다. 의대병이 생겼고 폭력적으로 변했으며 기행을 일삼았습니다. 영빈 이씨는 알고 있었습니다. 아들이 이상해지고 있다는 것을. 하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영조에게 말할 수도 없었고 아들을 고칠 방법도 없었습니다. 천칠백육십일 년 일월에는 사도세자가 자신의 후궁 빙혜를 구타해 죽인 사건도 있었습니다. 급기야 사도세자는 아버지 영조의 시해까지 운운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영빈 이씨는 친아들의 단죄를 결심하고 울면서 세자의 비행을 영조에게 달려가 울면서 낱낱이 고했습니다. 또한 나경원이라는 사람이 영조에게 상소를 올렸습니다. 나경원은 사도세자의 비행을 고발했습니다. 세자가 궁녀들을 죽였다고, 무고한 사람들을 살해했다고, 밤마다 궁을 빠져나가 난행을 저질렀다고 고변한 것입니다. 영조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물론 아들의 이상한 행동을 전혀 몰랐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까지 심각한 줄은 몰랐습니다. 영조는 사도세자를 불렀습니다. 윤 오월 십삼일 대신들이 입시한 가운데 영조는 사도세자를 추궁했습니다. 사도세자는 부인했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인정했습니다. 자신에게 광증이 있다고, 제정신이 아닐 때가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영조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질문은 계속되었습니다. 궁녀들을 죽였느냐? 내관들을 살해했느냐? 밤에 궁을 빠져나갔느냐? 하나하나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사도세자가 저지른 일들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영조실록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도세자가 죽인 사람의 수가 백 명이 넘었다고 말입니다. 실제로는 훨씬 더 많았을 것이라는 추정도 있습니다. 영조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자결을 명령한 것입니다. 이 장면을 영빈 이씨가 보고 있었을까요? 아마도 그랬을 것입니다. 중요한 궁중행사에 후궁들은 참석해야 했으니까요. 아들이 죽으라는 명령을 받는 것을 보는 어머니의 심정, 상상할 수 있습니까?
사도세자는 자결하려 했습니다. 칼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행동으로 옮기지 못했습니다. 영조는 다시 명령했습니다. 하지만 사도세자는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그때 누군가 말했습니다. 뒤주에 가두는 것이 어떻겠냐고 제안했습니다. 직접 죽이는 것이 아니라 가두어 두면 스스로 죽을 것이라는 의미였습니다. 영조가 동의했습니다. 윤 오월 십삼일 영조는 사도세자를 뒤주 속에 가두라고 명령했습니다. 영빈 이씨는 당일 영조를 찾아와 그동안 차마 아무도 하지 못한 말을 꺼냈습니다. 지금 옥체의 위기가 경각에 달렸으니 어찌 사사로운 감정에 이끌려 아뢰지 않겠습니까? 대처분을 하소서 라고 간언하였다고 합니다. 어머니 이씨가 아들 사도세자의 비행을 인정하며 아들을 죽여달라고 청한 것입니다. 사도세자가 저지른 일들은 용서받을 수 없는 것들이었습니다. 뒤주의 문이 닫혔습니다. 팔 일간 영빈 이씨는 지옥 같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들이 뒤주 속에서 죽어가는 것을 알면서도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윤 오월 이십일일 뒤주의 문이 열렸습니다. 사도세자는 이미 숨이 끊어져 있었습니다. 스물일곱의 나이였습니다. 영빈 이씨는 아들의 시신을 안았을까요? 아니면 그것조차 허락되지 않았을까요? 공식 기록은 침묵합니다. 영빈 이씨의 슬픔에 대해, 그녀의 반응에 대해 아무것도 말해주지 않습니다. 다만 이것만은 확실합니다. 영빈 이씨는 아들의 죽음 후에도 살아야 했다는 것입니다. 사도세자가 죽은 후 궁궐의 분위기는 무거웠습니다. 영조는 아들을 죽인 것을 후회했지만 동시에 어쩔 수 없었다고 믿었습니다. 그날 이후 영빈 이씨는 평생 자식을 죽였다는 회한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한중록에 따르면 이씨는 며느리 혜경궁 홍씨 앞에서 내가 차마 못할 일을 하였으니 내 자취에는 풀도 나지 않으리라. 내 본심인즉 종사와 나라 그리고 임금을 위한 일이나 생각하면 모질고 험하니 빈궁은 내 마음을 알거니와 세손 남매라도 나를 어찌 알리오 라고 한탄했다고 합니다. 영조는 영빈 이씨를 극진히 대했습니다. 아들을 죽였지만 아들의 어머니는 존중했습니다. 영빈전을 더욱 잘 꾸며주었고 필요한 것은 무엇이든 제공했습니다. 어떤 역사가들은 이것을 영조의 죄책감으로 해석합니다. 아들을 죽인 것에 대한 미안함을 아들의 어머니에게 보상하려 했다는 것입니다.
다른 해석도 있습니다. 영조는 영빈 이씨를 정말로 사랑했고 사도세자의 죽음이 그녀의 잘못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기에 더욱 잘 대해주려 했다는 것입니다.
피눈물 속에 아들의 삼 년상을 마치고 불과 이 주 뒤인 천칠백육십사 년 팔월 십이일
이씨는 육십구 세의 나이로 한많은 생을 마감하며 아들의 곁으로 떠났습니다. 백성들 사이에서는 이씨가 아들을 잃은 후 슬프고 원통한 마음에 죽고 싶어 했으며 심지어 등에 종기가 났는데도 치료를 포기하고 죽을 때까지 말을 하지 않았다는 이야기가 나돌았다고 합니다. 그녀는 무슨 생각을 하며 눈을 감았을까요? 영조는 삼십구 년간 해로한 영빈 이씨를 위하여 성대한 장례를 치러줬고 그 묘소에는 친필로 의열묘라는 현판을 지어서 걸어줬다고 합니다. 나라를 위해서 자식을 희생한 이씨의 충심을 기리는 의미였습니다. 영조실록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영빈 이씨가 졸하였다. 임금이 매우 애통해하였다. 비록 아들을 자신의 손으로 죽였지만 그 아들의 어머니에 대한 사랑은 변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영빈 이씨의 삶을 어떻게 평가할 수 있을까요? 성공한 인생이었을까요? 궁녀에서 빈까지 올랐으니 신분 상승에 성공했습니다. 왕의 총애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비극적인 인생이었습니다. 아들은 뒤주 속에서 죽었습니다. 어머니로서 가장 큰 비극을 겪었습니다. 영빈 이씨는 현명한 여인이었습니다. 그녀는 궁중 정치에 개입하지 않았습니다. 권력을 탐하지 않았고 당파 싸움에 끼어들지 않았으며 조용히 자신의 위치를 지켰습니다. 만약 그녀가 권력욕이 있었다면 어땠을까요? 아들이 세자가 되었을 때 노론이나 소론과 손을 잡고 영향력을 행사하려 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러나지 않았습니다. 혜경궁 홍씨가 쓴 한중록에는 영빈 이씨에 대한 언급이 거의 없습니다. 이것 자체가 의미심장합니다. 혜경궁은 궁중의 모든 일을 세세히 기록했지만 시할머니인 영빈 이씨에 대해서는 거의 언급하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아마도 영빈 이씨가 그만큼 조용히 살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며느리와 갈등을 빚지도 않았고 정치적 문제를 일으키지도 않았으며 그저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영빈 이씨의 지혜였습니다. 궁중에서 살아남는 법은 튀지 않는 것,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 것, 그리고 자신의 위치를 정확히 아는 것이었습니다.
영빈 이씨와 사도세자의 관계는 어땠을까요? 기록이 많지 않아 정확히 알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몇 가지 단서는 있습니다. 사도세자는 어머니를 존경했던 것 같습니다. 한중록에는 사도세자가 영빈전을 자주 찾아갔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어머니에게 문안을 드리고 이야기를 나누고 조언을 구했던 것 같습니다. 또한 혜경궁 홍씨가 쓴 한중록에 따르면 사도세자는 이씨의 칠순이 가까워오자 이씨가 타는 가마를 임금이 쓰는 것처럼 크게 만들고 깃발을 올렸으며 행렬이 이어지는 동안 성대하게 음악까지 연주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는 엄연히 왕실 법도에는 어긋나는 일로 영조가 알았다면 불호령이 내려질 만한 일이었습니다. 사도세자의 이런 기행은 세자의 생모임에도 후궁으로 차별 대우를 받아야 했던 어머니를 위한 효심인 동시에 오랜 세월 자신을 억압해온 영조와 왕실 법도에 대한 반항의 의미로도 해석되기도 합니다. 정작 이 씨는 자식의 효도를 기쁘게 누리지도 못하고 혹시라도 또 다른 사단이 날까 불안에 떨어야 했습니다. 영빈 이 씨는 평범한 어머니였습니다. 왕의 후궁이고 빈의 지위에 있었지만 어머니로서는 평범했습니다. 자식을 사랑했고 자식을 걱정했으며 자식을 지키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시대가, 신분이, 권력이 그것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의 사랑은 위대하지만 때로는 무력합니다. 아무리 사랑해도 지킬 수 없을 때가 있고 아무리 원해도 바꿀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랑이 의미 없는 것은 아닙니다. 영빈 이 씨는 아들을 지키지 못했지만 손자 정조를 돌봤습니다. 정조는 할머니의 사랑을 기억했고 왕이 된 후 아버지 사도세자를 추숭하려 노력했습니다. 영빈 이씨의 사랑은 그렇게 다음 세대로 이어졌습니다. 그녀는 비극적인 삶을 살았지만 조선을 위해 의무와 명분을 택했습니다. 그리고 평생 그 선택의 무게를 짊어지고 살았습니다. 그녀는 중요한 사람이었습니다. 사도세자의 어머니로서, 정조의 할머니로서 조선 역사의 중요한 순간들을 함께했습니다. 영빈 이씨는 평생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졌을 것입니다. 내가 아들을 죽인 것인가? 아니면 아들을 구하려 한 것인가?
그녀는 고통 속에 살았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땠을까요? 같은 상황에서 같은 선택을 할 수 있었을까요? 아들을 죽여달라고 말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면 다른 길을 찾으려 했을까요? 정답은 없습니다. 다만 영빈 이씨의 선택이, 그 고통이, 그 비극이 우리에게 무언가를 말하고 있습니다.
조선 왕실 삶의 무거움에 대해서 말입니다. 오늘도 한국사 탐험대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알림, 구독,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한국사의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고 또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